그러면은 좋다는 걸 이렇게 내리셔서 이게 사람들하고 i30 이렇게 하는 건가요? 차주들만 아는. 그러네요.
네, 약간 불편한 점도 있어요.
어때요?
이건 아직까지 사실 적응 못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하루하루 기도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네. 아, 저하고 똑같은.
네. <laughs> 네.
<laughs> 기도해야 됩니다. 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분명 이 영상을 볼 텐데 꼭 알아야 될 점이 있다면 R8 스파이더 직수 2세 너 그런 경우는 나 이 차 추천 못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배기음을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차량이고요. 자, 차주님, 또 만나면서 반갑습니다. 두 번째, <laughs> 예전에 718 4.0을 이제 찍으신 분인데 차를 또 바꾸셔가지고 바로 또 제 지인이고요. 자, 일단은 자기소개 좀 그냥 나이랑 사시는 지역만.
네, 안녕하세요. 전 27살이고 수원 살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그러면 요거 차량명이랑 연식, 등급 좀 소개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아우디 R8 스파이더라는 차량이고 연식은 17년식이고 직수차여가지고 19년 등록이에요.
네.
국내 등록은.
오.
네, 그리고 R8 스파이더는 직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직수밖에 없다는 거. 자, 그러면 소유기간
소기간 사실 차를 산 지 얼마 안 돼서 한 일주일 정도 됐고, 네,
7일 정도. 혹시 지금 키로수가 혹시?
한 24,000 정도 되고 있습니다.
아, 7일 동안 24,000km.
아니요, 제가 <laughs> 사와서는 한 500km 정도 안 탄 것 같고, 네.
<laughs> 네. 500km 정도. 알겠습니다. 그래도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찍는 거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면 매우 감사드리겠고요. 이 차종 사기 전에 경쟁 차종.
맥라렌 570하고 포르쉐 이제 911 까브리올레 보고 있었습니다.
네. 아, 포르쉐. 그러면 혹시 R8로 하신 이유가 좀 있다면은?
솔직히 제일 빨리 구할 수 있는 차량으로 구하고 싶었는데 이제 911 같은 경우는 신차 계약을 해놨었는데 이제 그것도 잘 안 나왔고 매물 자체가 지금 엄청 없어요.
네.
반도체 공급이 잘 안 되고 있어서 이제 맥라렌 같은 경우도 매물이 별로 없고 하다가 전 좋은 기회에 이제 좋은 지인분께 이제 구매를 한 케이스입니다.
네.
알파를.
아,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은 911 빨리 나왔다.
그럼 저는 솔직히 911을 샀을 것 같아요.
아, 911을?
네.
아, 그리고 718 4.0 지금 현재 처분한. 네.
네, 8월달에 처분했습니다.
알겠습니다. 718 4.0을 타시다가 거진 한 10,000km 이상 타시지 않으셨나요?
네, 10,000km 거의 가까이 한 9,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오, 매우 궁금한 718 4.0 타다가 R8을 탔을 때의 궁금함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요거 차량 금액이 좀 궁금한데요. 이게 네,
보통 2억 초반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억 초반대. 혹시 그러면 결제는 혹시 어떻게 하셨는지?
전 리스로 구매를 했고요.
혹시 그러면 간단하게 조건이 혹시? 네.
그냥 금융 리스로 이제 좀 설계해서
아, 금융리스. 네. 승계를 받은.
받았습니다. 네.
아, 승계를 받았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험료
저는 다이렉트로 630만 원 정도 나왔고요.
자차 놓고 630만 원 정도.
네.
자, 연료에 대한 질문인데, 일반유, 고급유.
아, 당연히 고급유죠.
고급유.
네.
고급유면은 저기 만땅 비용?
아, 지금 기름값이 비싸져가지고 한 10만 원에서 12만 원 정도 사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혹시 탱크 용량 혹시 몇 리터인지 혹시 아시나요?
50에서 60 사이인 것 같아요.
50에서 60 정도 사이라는 거. 자, 저희는 전문가가 이제 아닙니다. 그냥 <laughs> 여러분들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해서 찍는 거니까. 자, 그러면 만땅 넣었을 때 트립상 주행 가는 거리 나오잖아요. 나오나요?
네, 나와요.
그러면 만땅 넣었을 때 몇 정도 나오죠?
그 전에 되게 좀 폭풍 주행을 하면은 한 300 정도 나오는 것 같고, 네.
네. 300 정도. 네.
좀 이제 좀 컴포트 주행하면은 한 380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380 정도. 연비가 좀 궁금한데 이것이 공인 연비 혹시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한 8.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컴포트로 주행을 하면은.
8.5.
네.
도심 연비는요?
근데 이제 스포츠 모드 넣고 도심 주행하면은 1.7에서 3 정도 사이 나옵니다.
네. 아, 1.7에서 3 정도.
네.
고속도로 타면은 아까 말씀하신 한 8.5 정도까지 정속 주행
네, 정속 주행하고 컴포트 하면 한 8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8 정도 나오신다.
네.
이거 한 달 유지비 일단 7일밖에는 안 됐으니까 7일 동안 500km 타신 거잖아요.
네, 많이 탔어요, 이번에.
그러니까 그러면 한 달 유지비, 주유비 정도만 좀 여쭤볼게요.
일단 하루 종일 논다고 생각하면은 일단 10만 원을 넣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면은 그 다음 날은 약간 앵꼬로 가까워져요.
앵고. 그러면 한 달에 주유가 4번 만땅 한 달 하면 되겠네요.
네, 주말에만 타는 용이다 보니까.
그러면 한 40에서 한 50 정도 주유비 정도가 그렇겠죠.
네. 네네네.
만약에 7일 동안 지금 탄 걸로 한 달로 계산했을 때는.
아, 그렇죠. 네.
자, 이 차의 장점이 좀 있다면, R8 스파이더 직수.
일단 배기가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배기,
네. 그리고 하차감.
하차감.
하차감이 생각보다 되게 좋습니다.
네, 하차감이.
네.
그러면은 좋다는 걸 이렇게 내리셔서 이게 사람들하고 i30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사람들이 많이 이제 쳐다봐 주시니까 부담스러운 것도 있는데 지금은 좀 적응을 해서 어느 정도는 좀 일부러 즐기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네. 자연스럽게. 아, 지금 있다.
네.
오늘은 내렸을 때 몇 명 보는지 이렇게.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타던 차량들과는 좀 다른 스피드가 있는 것 같아요.
기존에 타던 차량을 한다면 718 때 4.0이 바로 튀어나오는데, 네, 많이 다른가요?
네네. 달라요. 무서워요. <laughs> 네.
무섭다. 어떻게 다른 거예요? 악셀 밟았을 때 나가는 게 달라서.
네, 뭔가 힘이 확실히 마력이 좀 많이 차이 나다 보니까 100마력 이상 차이 나다 보니까 되게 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 네. 많이 느끼신 것 같다. 반대로 좀 단점이 좀 있다면은?
아우디 브랜드가 조금 단점인 것 같긴 하고요.
아, 아우디 브랜드가.
네. 어떤 분들께서는 이제 그냥 스포츠카에다가 좀 배기를 시끄럽게 해놨다 하는 분들도 좀 계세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근데 차는 되게 좋은데 이제 단점이 약간 브랜드가 약간 밀린다는 점?
브랜드.
네.
그거 말고는 또 다른 단점은 없네.
아, 그거 말고는 아직까지 없습니다.
오, 옵션이나 기능 중에서의 장점. 왜냐면 R8 스파이더 직수 이거 2세대잖아요.
네네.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좀 계시니까 이 기능 많이 쓰는 것 같다.
일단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이 디스플레이 하나로 이제 다 이제 조작이 가능하다는 게.
네. 아, 디스플레이 하나로요?
네네네.
아, 혹시 잠깐만 시동 키시지 말고 혹시 어떻게 한, 네, 네.
그러니까 이 계기판 하나로 이제 모든 걸 다 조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옆에 다 없는 거고.
아, 오, 오, 그러네요.
네네.
오, 그러네.
네.
혹시 어떤 조작이 가능한 거예요?
이제 내비 같은 경우도 여기 다 나오고
아,
이제 뭐
공조? 공조기?
공조기는 다 여기서 하는 거고요.
아, 요거. 네.
이제 후방 카메라 다 후진할 때도 다 이 계기판에서 다 나와요.
그 정도.
네네네.
그리고 또, 네.
근데 또 단점으로는 이제 계기판에 다 나오다 보니까 후방 주차를 할 때 이제 후방 카메라에서 핸들 돌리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여기에 좀 가려져 가지고 좀
이건 진짜 차주들만 아는. 그러네요.
네, 약간 불편한 점도 있어요.
약간 불편한 점도 있다.
네네.
그리고 또
그거 말고는 아직까지는 단점은 잘 못 찾겠어요.
혹시 중간중간 좀 생각나시면 편하게, 네, 좀 말씀을 좀 부탁을 좀 드리고요.
네네.
아, 혹시 요건 좀 아쉽다라고 하는 게 좀 있을까요?
원래는 인테리어에 조금 되게 내부 인테리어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었는데 약간 좀 되게 뭔가 이펙트가 없다고 생각은 했어요.
네.
차량은 그래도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서
네. 네네네.
개인적으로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있다. 제가 봤을 때는 통풍과 목에 에어스코프 <laughs> 바람 나오는 게 좀 나왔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아, 그건 있죠. 맞아요.
그렇죠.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디자인인데 일단 외형 디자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약간
네.
이제 아이언맨에도 나왔듯이 되게, 네, 2세대가 되면서 되게 더 멋있어진 것 같아요.
1세대 나죠, 아니면 네. 아, 더 멋있어진 것 같다.
네.
와우. 그러면은 실내는요? 실내 디자인.
실내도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이제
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아까 물론 임팩트가 좀 없다 라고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네. 개인적으로 포르쉐 실내 디자인 되게 좋아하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이제 약간 좀 불만족하는 건 있지만 그래도 만족은 돼요.
네. 아, 만족은 된대.
이 정도면은 네.
이 정도면은 알겠습니다.
네. <laughs>
튜닝.
튜닝은 이 차량은 굉장히 많이 되어 있어요. 배기부터 해서 wrapping, 뭐 이제 번호판, 일상생활에 필요한 뭐 블랙박스 4채널이라든지.
오, wrapping. 아, 이거 4채널이에요?
네, 4채널 블랙박스 달려 있습니다.
다 만족?
대만족이에요. 튜닝에 대해서는.
제일 마음에 안 드는 튜닝 있나요?
제가 더 이상 할 게 없는 게 좀
알겠습니다. 자, 시트 포지션인데, 시트 포지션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거리 운전하면 좀 허리가 많이 아픈 것 같아요.
허리가 그거는 시트 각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아니면 너무 딱딱해서, 아니면은 뭔가
좀 딱딱한 감도 있고 이제 시트 조절이 좀 편하게는 안 돼 있다 보니까.
그 이상 뒤로 갈 수가 없으니까.
네네네네네.
718 4.0하고 비교를 하면은
박스터보다는 조금 더 불편한 것 같아요. R8 좀 딱딱한 게 좀 더 있어서.
박스터보다 팔걸이 위치도 다 괜찮나요? 이쪽이나 센터 포지션이나 이 왼쪽.
네, 저는 예, 만족하고 있습니다.
만족하고 있다. 핸들 그립감
그립감은 좋은 것 같아요.
약간 D컷.
네네네.
그 무게감도 좀 궁금한데 무게감 어때요?
좀 약간 무거운 것 같은데 되게 파워풀해서 차가, 그래서 좀 아직까지 좀 적응을 못했어요, 사실.
너무 무거워서,
약간 좀 무거우면서도 파워풀한 것 같아요, 되게.
무거우면서 파워풀하다.
네.
야, 무거우면서 파워풀하다. 핸들이 무게가 무게가 무겁고 뭔가 좀 약간, 그 파워풀한 게 약간 사륜이어서 그런 건가? 네.
빠르다 보니까 아직 핸들이랑 이제 엑셀하고 약간 좀 적응을 사실 다는 못했어요.
네.
네.
아직. 알겠습니다. 자, 버튼부 위치 편의성인데요.
네네네.
일단은 운전석 쪽에 있는 버튼부 위치는 어떠세요? 창문 쪽에 있는 버튼부 위치 뭐 있나요?
아니요, 그냥 창문하고 이제 트렁크하고 이제 사이드미러 조절 정도밖에 없고요.
네. 네. 괜찮나요? 위치나 편의성은?
네, 뭐 이거는 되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핸들에 있는 버튼부 위치는 좀 어떠세요?
이건 좀 많이 헷갈려요. 일단 음량 조절하고 이런 게 보통 좀 왼쪽에 있던 차들 많이 탔었었는데 이거는 완전 반대로 이제 오른쪽에 있다 보니까 이게 되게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네. 그럼 지금 왼쪽은 현재 어떤 기능이 있고 오른쪽에 음량 버튼이 있는 거죠?
네, 오른쪽은 이제 음량 버튼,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view tab이라고 해가지고 디스플레이를 이제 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카플레이가 나오는 화면, 내비가 나오는 화면이 될 수가 있고, 이제 키로 그 속도계를 더 크게 볼 수 있는 화면이 있고, 넘기고 넘기고 하면은 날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넘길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로. 알겠습니다. 그게 조금 헷갈리는 것 같다.
네.
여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공조기 요거 세 개밖에 없지만 여기는 좀 어떠세요?
처음엔 좀 적응을 못했는데 지금 이제 굉장히 좀 적응을 했어요.
혹시 어디 부분에 적응을 잘 못하셨어요?
전 터치인 줄 알았는데,
네. 아, 누르는 거예요?
예, 누른 겁니다.
돌리는 건 이렇게 돌리면 똑같고.
네네, 돌리는 거 똑같고요. 네.
자, 한번 좀 밑으로 좀 내려와 볼게요. 자, 여기 버튼부 위치인데 비상 깜빡이 위치가 괜찮나요? 여기? 어때요?
이건 아직까지 사실 적응 못하고 있어요.
또 밑으로 내려가서, 자, 이쪽에 있는 버튼부 위치는 좀 어떠세요?
크게 불편하진 않는데 뭔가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직 적응을 완벽하게는 못했습니다.
네. 딱히 불편한 거는 딱히.
네, 불편하진 않아요. 되게 심플해서 조작하기는 쉬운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궁금하거든요.
수납 공간은 좀 좁아요.
아, 딱 봐도, 여기만 봐도 꽉 차 있는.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좀 많이 좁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네, 옆부분에도 없네요. 저기 좀 있네. 창문 좀 조금 있네요.
네, 조금 있어요.
여기도 조금 있다는 거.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승차감 서스펜션인데 어떠신 것 같으세요?
좀 딱딱한 것 같아요.
딱딱하다.
네.
충격을 다 받는 것 같다.
네, 살짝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 느낌 어떠신가요? 좀 더 소프트했으면 좋겠다?
소프트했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딱딱한 맛에 타는 맛도 있어요.
아, 딱딱한 맛에.
네. 네네.
이것도 사실 모드를 바꾸면 또 서스도 같이
네. 스포츠랑 컴포트랑은 다릅니다.
컴포트는, 컴포트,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컴포트 쪽도 딱딱하다.
사실 스포츠에 비하면은 이제 되게 편하긴 하지만 이제 다른 세단이나 SUV 이런 거에 비했을 때는 딱딱한 거는 사실입니다.
네. 조금 있다라는 거 정도 알겠습니다.
네.
가속력인데, 가속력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너무 빠른 것 같아요.
너무 빠르다.
네.
대한민국과 안 맞는다 생각하면 될까요?
사실 그렇게 크게 빨리 달릴 수 있진 않지만 또 새벽이나 이럴 때는 간간히 좀 밟아봤는데 일단 좀 적응을 못할 정도로 좀 빠르더라고요.
네. 네. 이게 제로백이 혹시
3초 중반대로 알고 있습니다.
3점 중반대 혹시 꿈속에서 혹시 몇 가지 밟아보신 적이 좀 있으신지?
네네. 네네. 200?
200 정도?
네.
잠깐만, 200 정도 밟았을 때 차량 안정감은 좀 어떠셨어요?
괜찮아요. 200인지 몰랐어요, 꿈속에서.
그 정도로.
네.
그러면은 718 4.0하고 비교를 했을 때 체감은
확실히 R8이 빨라요.
확실히 그리고 좀 더 안정적인 면에서는 좀 어떤 것 같아요?
네.
약간 밸런스적인 약간
지금 운동 성능은 R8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박스터만의 코너링 이런 거는 박스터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R8 아직 적응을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예, 그냥 개인적으로는 박스터가 코너링은 더 좋고 나머지는 이제 R8이 좀 더 운동 성능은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네. 그럼 반대로 제동력.
사실 막 그렇게 급브레이크를 밟아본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아무래도 브레이크가 좋은 게 장착이 돼 있다 보니, 네, 그러다 보니까 네, 확실히 좀.
네. 이 짱이죠. 밟으면은. 그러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약간 쇠소리 많이 난다 생각하잖아요.
아, 네네네네.
네, 그거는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브레이크들 다 그런 소리 나듯이 똑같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코너링. 그래도 약간 이제 코너도 좀 돌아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 코너링은 어떠셨어요?
코너링 좋아요. 좋은데 이제 뭔가 엑셀을 밟으면서 코너링을 아직까지는 숙련되지 않았어요.
네.
잘하면은 잘 될 것 같아요.
기어비인데, 기어비 변속이 어떻게 좀 잘, 변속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또 즉각적으로 반응 잘 하는 것 같아요. 기어 변속도.
즉각적으로 컴포트에서도 부드럽게 변속이 되고 스포츠 모드에서도 변속이 될 때 약간 좀 변속 충격이 있다거나 그런 거는 딱히, 그런 건 아직 딱히 없다는 거 알겠습니다.
그런 건 아직까지 없어요. 네.
스피커,
스피커 좋은 거 껴져 있어요.
이게 뱅 울룹슨 딱 음악 들었을 때 딱 어떠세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확실히 스피커 만족하고 있어요.
매우 만족하고 있다.
네.
실내 사이즈인데 사실 이 정도 실내 사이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R8의 실내 사이즈
그러니까 아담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담해도 좋다.
수납 공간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불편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스포츠카는 이런 맛에 타는 게 아닐까.
네. 스포츠카 이런 맛 하는 게 아닐까.
네.
알겠습니다. 자, 차박. <laughs> 차박 가능한가요?
<laughs>
네.
차라리 땅에서 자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네. <laughs> 차라리 땅에 자는 게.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차량 관련해서 좀 많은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개인적으로 혹시 좀 후회되시는 부분이 좀 있으신지, 예를 들어서 차량 가격 대비 차량 선택이라든지 색상이나 등급이나 옵션 등등등.
아니요, 지금은 되게 대만족하고 있어요.
대만족하고 있었다.
네.
그럼 718 4.0 탔을 때는 어떠셨어요?
718 4.0도 만족은 했지만 또 만족도로 따지면 저는 이 R8이 좀 더 만족이.
네. R8이.
네.
오, 알겠습니다. 자, 보증기간 내외 수리인데 딱히 사실 수리한 게 크게 없잖아요, 그렇죠?
네, 없어요.
메인터넌스 정비성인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사실 직수잖아요.
네네네.
좀 궁금하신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을 좀 하시는지.
사실 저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보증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었는데 약간 이번에 그래서 용기를 가지고 산 것도 있어요.
그렇죠. 네.
약간 좀 장난삼아 얘기하자면은 지금 하루하루 기도하면서 타고 있습니다.
네. 아, 저하고 똑같은.
네. <laughs> 네.
<laughs> 기도해야 됩니다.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 차가 고질병이 따로 있네.
아니요, 2세대를 넘어오면서 되게 완벽해진 것 같아요.
완벽해진 것 같아.
네네.
잡소리나 풍절음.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차 사기 전에 커뮤니티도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네네.
뭐 유튜브든 카페든.
네네.
지금 어떤 걸 지금 제일 많이 좀 많이 서치를 좀 하셨는지.
배기, 배기를 되게 많이 신경 쓴 것 같아요.
배기,
네.
배기를 이건 현재 배기가 지금 튜닝이 되어 있나.
네.
아, 만족도가 어마무시하죠.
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다.
네.
마지막에 좀 배기 영상도 좀 짧게 좀 찍어 보도록 해보고요.
아, 네.
자, 이 차를 사시고 나서 주위 반응 어떠셨는지.
네, 일단 정말 많은 분들께 되게 축하 인사를 많이 받아서 되게 감사하고요.
네, 저도 거기서 보냈죠.
네. 네, 그래서 좀 조심히 안전하게 잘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축하한다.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이 차를 타시면서 짧지만 좀 에피소드 같은 게 혹시 좀 있었나요?
옛날에 제가 i8 차량을 탔을 때 그 하차감을 되게 지금도 느끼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느끼는 하차감이라서 좀 부담스럽지만 되게 즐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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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기고 있다. 오, 하차감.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분명 이 영상을 볼 텐데 꼭 알아야 될 점이 있다면 R8 스파이더 직수 2세대 이것만큼 꼭 알아야 된다. 타보니까.
일단 배기는 대만족하실 것 같고,
순정도?
순정도 그래도 저는 만족은 하실 것 같아요.
아, 배기에 대해서는 네.
근데 물론 배기를 하면은 더 만족을 하시겠지만,
꼭 알아야 될 점은 일단 배기 정도.
네, 배기도 그렇고 생각보다 되게 빠르다는 거.
네. 생각보다 빠르다는 거.
네.
그건 꼭 알아야 된다.
<laughs>
718 4.0의 제로백이 몇 초였대요?
4.0초로 알고 있습니다.
야, 4.0초랑 3초대 중반인데도 0.5초라는데도 정말 체감이 많이 다르다는 거겠죠?
아, 네. 저는 진짜 이런 거 잘 못 느꼈는데 이번에 박스 타다가 R8로 넘어오면서 좀 많이 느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체감을 확 받았다.
네.
차량 추천 여부인데 이런 경우 추천하고 저런 경우 추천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추천하는 경우는 좀 많이 이해가 됐는데, 너 그런 경우면 나 이 차 추천 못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일단 같은 가격선에서는 570 스파이더랑 이제 약간 좀 비슷한
네. 그쵸.
경쟁 모델인데
네.
하차감을 좀 더 우선시 하시는 분들에게는 맥라렌을 추천드리고요.
네. 아, 오히려.
네네네. 근데 이제 배기 쪽을 이제 좀 더 우선시 하시는 분들에게는 알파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정확한 팩트를 알겠습니다. 자, 이 차를 한 줄로 좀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한 줄 평. R8.
배기는 완벽한 차?
배기는 완벽한 차?
네.
튜닝을 해서?
튜닝을 해서 더 만족하는 것도 있지만 저는 순정 소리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네.
순정 식기통 소리도.
네네네.
그쵸. 아무래도 자연을 끼다 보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굳이 점수를 좀 매기자면 5점 만점에 몇 점 주실 것 같으세요? 5점?
아, 5점이? 5점 만점이요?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4.5점이요.
네. 4.5점.
네.
아, 만점을 예상을 했는데 마이너스 0.5점 혹시 어떤 것 때문에?
브랜드요.
아, 브랜드.
<laughs>
제가 아우디 차량도 많이 찍어봤는데 그런 얘기 좀 많이 좀 들었어요, 저도.
네네.
자, 만약 현재 기준에서 다시 산다면은 이 R8을 또 사실 건지 아니면 아, 두 번 살 차는 아닌 것 같다, 다른 거 갈 것 같다. 정말 만족하면 또 사는 거고.
저는 약간 여러 브랜드를 좀 사실 보고 싶어가지고, 네.
아, 거쳐보고 싶어서 다음.
되게 차를 빨리빨리 바꾸는 케이스예요.
네네.
그래서 아마 다음 차는 다른 브랜드가 되겠지만 그래도 R8은 잊을 순 없는 차일 것 같아요.
다른 아, 오, 알겠습니다. 자, 제 공식적인 질문 다 끝났고요.
네.
혹시 뭐 차량에 대해서 더 하실 말씀이 좀 있으신지, 뭐가 좀 빠졌거나, 네, 이 말씀 못 드린 것 같다.
사실 아직 일주일밖에 안 돼서 이렇게 제가 드리는 말씀이 좀 도움이 많이 안 되실 것 같아요.
네네. 네.
열심히 타보고 다시 한번 영상을 추후에 찍어서 좀 더 좋은 정보를 공유해드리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오. 오, 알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예. 이제 저기 배기음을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호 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크다. 와. 자, 이게 지금 시동을 킨, 이게 지금 가변. 아, 됐어요. 예. 아, 된 것 같아요.